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오늘 여기는 완전 그 초여름이네요. 영어 그러니까 섭씨로 칠, 칠십, 어, 섭씨로 이십이 도, 그러니까 화씨로 한 칠십이 도 되고요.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저도 반팔 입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요. 자, 이건 또 제가 이 년 전에 이거 소개를 한번 했었어요. 그런데 또 다시 소개를 하는 이유가 또 내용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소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나 제가 좋아하는 Sig Sauer거든요. Sig Sauer P three twenty. 요게 이제 그리고 이제 Spectre Comp, 아, Custom Works라고 그래요. 그리고 nine millimeter 반자동 권총이고요. 요게 좋은 게 뭐냐면은요, 조금 그 일단 소개를 하자면요, 전장이 팔 점 오 인치, 약 한 뼘 돼요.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총열기는 사 점 육 인치, 십일 점 칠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무게는 삼십육 점 구 온스, 그러니까 조금 묵직해요. 천백사십칠 점 구 그램. 그 다음에 탄창은 이제 스물한 발짜리가 다 있는데, 이거 이제 제가 이제 이건 받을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워싱턴주는 이제 열 발짜리만 되고요. <clears throat> 이제 신품이 이게 얼마냐면은 한 천사백에서 한 천오백 달러에 팔려요. 이게 너무 좋은데, 이거는 이제 손님이 그 직업이 그러니까 교도관이에요. 그러니까 그, 그거 주정부 그 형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도관인데, 이걸 이제 총을 맡겨놓고 대, 어, 돈을 대출하고 간 게 이 년이 넘었어요. 이 년 만에 지금 찾아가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육백 달러 대출을 해줬는데, 그동안 이 년 동안 이자가 얼마냐 천팔십 달러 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 미국 사람들 삶이 좀 그래요. 그러니까 좀 그 뭐랄까 하, 하층이랄까, 소득이 조금 더 덜한 사람들, 이제 돈이 좀 될 때는, 돈을 벌 때는 이제 이렇게 좋은 물건을 샀다가 돈이 이제 궁하면은 이제 이렇게 저한테 이제 맡겨놓고 이제 찾아가고 이러는데, 이 년 동안 그러니까 이자만 매 이제 삼 개월마다 이제 그 갱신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자만 천팔십 달러 내고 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최소 그러니까 한 이거 한 천오백 달러 정도 줬을 테고, 지금 현재 <laughs> 총이 한 이천칠백 달러 가까이 되는 거예요. 여기 조금 차이점이 뭐냐면요, 너 요렇게 보면 지금 요 부분에 요게 막혀, 왜 이걸 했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뭔 장점이 있겠죠. 요게 지금 일반 그, 그와 조금 다르거든요. 뭐 죄송합니다. 요거, 요걸로는 뭐 제가 잡을 수가 없는데, 여기 이제 흔들리지만 요, 요 부분이 왜 있는지, 이게 아마 그 이렇게 사격을 하면 이게 슬라이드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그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만들지 않았겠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립감 너무 좋고 방아쇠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거 지금 손님이 안 찾아가면 내가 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손님이 또 어떨 때는 원래는 그 계약하는 시간, 그러니까 구십 일 안에 안 찾아가면은 제 물건이 되거든요. 근데 이 사람 단골이라 가지고 막 한 일 주, 이 주 늦어도 제가 계속 그냥 연장해주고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걸 내가 킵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Sig Sauer 좋아하거든요. 총이 너무 부드럽고 좋아요. 방아쇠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되게 부드럽거든요. 이 파운드 나오네요. 그러니까 영 점 구 킬로그램. 그러니까 이 파운드니까 방아쇠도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Sig Sauer 또 똑같은 게 있거든요. Custom Works. 요거는 이제 스콜피온인가 그런데 요거하고 이제 거진 비슷해요. 얘가 이제 좀 더 크죠. 요거는 이제 sub compact 사이즈고. 그런데 요거 차이점이 뭐냐면 아까 보여드렸듯이 얘는 요렇게 올라가고요. 요런 식으로 보여드리고 요런 식으로 이게 이제 올라가는데 요게 이제 움직이는데 얘가 조금 있음으로 해서 조금 슬라이드에 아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이게 이제 올려주고 한 내리고 하는 게. 그래서 이걸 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조금 차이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그립감 좋고요. 잘 맞아주는 총이에요. 이거 저는 글락 나인틴보다 이게, 이게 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오늘은 제가 이 년 전에 소개했었는데 이건 이제 이번에 다시 소개하는 거죠. 어, Sig Sauer P three twenty Spectre Comp Custom Works nine millimeter 반자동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